에스겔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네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손을 네 위에 펴서 네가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네 성읍들을 무너뜨리며 네가 황폐하게 되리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 곧 재앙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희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세일산이 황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앙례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죽임 당한 자를 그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 당한 자를 내 여러 맷부리와 골짜기와 모든 시내에 엎드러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황폐하게 하여 네 성읍들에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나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어, 그 인생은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가 하나님을 떠난 그 자리가 있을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있어야 꼭 있을 자리에 있어야 할 자리는 좀 마음의 부담감이 없어지는데요. 내가 있어서는 안 될 그 자리라고 할 때에 거기에서는 불안감이 엄습해 옵니다. 평안함이 없습니다. 왜요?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기에 불안한 생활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불안한 삶, 불안함은 모든 것 누구의 힘으로? 내 힘으로 감당해야 하기에 더더욱 평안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위해서 누구를 보내주셨느냐? 선한 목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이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이 평안함을, 우리 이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지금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 그 사람에는 큰 평안이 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 평안한 삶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은 바빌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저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저들이 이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저들의 힘으로 저들의 노력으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떠난 저들과 이제 회복시키시고 이제 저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으시고 지금까지 그들을 괴롭게 하고 또 두렵게 하였던 악한 짐승들, 이웃 주변의 나라들의 그 강한 군대들을 그치게 해서 이제 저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평안히 거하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시느냐? 저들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이 되어진 것과 또 하나님은 그들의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어 주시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 그들과 이스라엘과 함께 하고 있는 줄을 이제 온 땅에 알게 하시겠다 말씀하셔요. 누가 이렇게 하신다고요? 누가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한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만드시겠다, 그렇게 하겠다 약속하셨고요. 그 약속하신, 약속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 일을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이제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가운데 무엇, 무엇, 어, 에돔 족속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서 하나님의 에스겔을, 에스겔을 통해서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이제 에돔 족속을, 에돔 집, 에돔 족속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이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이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돌아와서 거할 그 땅을 누가 차지하고 있느냐? 에돔 족속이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돔 족속을 심판하셔서 저들이 거하는 세일산을 황폐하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세일산이 황폐하게 된 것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게 되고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될 것이다 했습니다. 자, 에돔이 이렇게 심판을 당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에돔이 이렇게 심판 당하는 이유가 뭘까요? 에돔은 또 반, 다시 한번 에돔은 왜 그리 야곱을, 이스라엘을 미워할까요? 네? 에돔은 왜, 왜 그리 이스라엘을 미워할까요? 이스라엘, 에돔이 이스라엘을 미워한 모습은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자 할 때에 그 에돔 족속이 이 땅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사람을 먼저 보내어서 우리가 이 땅, 당신들의 땅, 에돔 땅을 지나가야 되겠는데 좀 허락 좀 해달라 했습니다. 어, 지나갈 수 있지 않아요? 그리고 지나가면서 우리가 피해를 주면은 그 피해를 다 보상해 줄 것이고, 너희들 그 땅을 지날 때 마실 물을, 물을 마시게 되면 그 대가를 주겠고, 또 음식을 먹게 되면 그 대가를 주겠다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에돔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아요. 오히려 칼을 들고 싸우려, 싸우, 싸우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세를, 모세에게 그 에돔 족속을 피해서, 에돔 족속 허락하지 않으니까 그 땅을 피해서 멀리 돌아가라고 하셨어요. 왜? 그 땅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허락하신 땅이었기 때문에요.
그러면서 이제 또 에돔, 이 에돔이요, 이스라엘이 망할 때, 바벨론에게 망할 때에 오히려 어떻게, 아, 좋다, 꼴 좋다 라고 좋아했고, 또 바벨론 군대를 피하여 도망하는 그 유다 백성들을 잡아서 그 바벨론 군대에 넘기기까지 했습니다. 그럼 왜 그래? 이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을 미워할까요? 네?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에서가 야곱에 대해서 가졌던 그 악한 감정이요. 에서가 야곱에게 어떤 왜 악한, 어, 악한 감정을 가졌을까요? 저가 야곱이 거짓말을 해서 장자권을 빼앗아가고 또 거짓말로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대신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에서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 기다렸어요. 이삭이 죽기만을 기다렸어요. 왜? 야곱을 내가 죽이겠다. 그 사실을 리브가가 듣고 야곱을 어디로요? 그 밧단 아람으로 피난을 보냈잖아요. 그렇게 그 악한 그 감정이요, 지금도 그 에돔, 그 에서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손들에게도 그 악한 감정이 계속 가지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적대적으로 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은요, 내가 옛날부터 한을 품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난 때에 곧 죄악의 마지막 때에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래 이스라엘 백성을 그 악한 감정으로 한을 품은 그것으로 어떻게 이스라엘을 대적했고요. 그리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 포로, 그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이 망할 때에 유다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어지고 망할 그때에도 어떻게요? 유다 백성을 잡아서 그들을 바벨론 군대에 넘겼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자 그 유다 땅, 가나안, 어, 하나님 그 유다 땅을 침범해서 그 일부를 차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저들은 피 흘리기를 좋아하기에 그 반대로 그 피값으로 저들이 피가 저들을 따르게 될 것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저들이 거하는 땅을 황무지가 폐허가 되게 하여서 다시는 그 땅에 다시는 사람들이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행하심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한 번 더 물어보면 이유가 왜 하나님은 이런 에돔을 심판하실까? 아, 미워할 수도 있잖아요. 진짜 사실 따져보면 그렇지 않아요? 에서가 야곱을 미워할 수 있잖아요. 미워할 수, 이, 그 조건을 야곱이 만들었잖아요. 장자권 빼앗았죠. 그죠? 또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 받았죠. 그런데 한편으로 그것도 누구의 잘못이에요? 에서의 잘못이에요. 장자권을 경홀히 여겼기 때문에 그렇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지만은 어찌됐든 에서를 이 에서가 야곱을 미워했고 그 후손들이 야곱을 야곱의 족속 이스라엘을 미워했습니다. 그렇다면 어 그럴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은 이런 에돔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왜 심판하실까요? 그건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에요. 이 약속의 말씀이 누구에게요? 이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지만은요, 이 약속의 말씀은 누구에게? 이삭에게, 또 야곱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또 믿음의 자녀, 자손 우리들에게도 이 약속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어떻게 내가 저주하겠다. 그리고 이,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오늘 다, 그 다른 나라는 다 심판받고 멸망당해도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만은 남아있잖아요. 왜요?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요. 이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자를 누가 대신해서 싸우시고 하나님이 대신해서 싸우시고, 그래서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야, 이스라엘을 볼 때 누가 보여지는 거야? 하나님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져요. 왜요? 우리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우리의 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요, 무엇을 하든지 낙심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대적하는 세력들이 크다고 해서 무서워할 것도 없고 겁낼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담대하십시오. 왜요? 오늘 우리에게 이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가지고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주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 이스라엘을 미워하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이스라엘을 해코지하는 그 주변 나라들을 어떻게 심판하는지 보십시오. 역사적으로 보면은 에돔 족속이 남아 있습니까? 아람 땅, 아람이 남아 있습니까? 블레셋 족속 남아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하나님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모든 나라는 다 망했어요. 왜요? 하나님의 약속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됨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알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약속이 우리에게도 주어졌어요. 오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라, 좌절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떨지 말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 그래서 나는 어때요? 어느 곳에 있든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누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이 하나님의 약속 의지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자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